안녕하세요. 전략홍보팀 팀장 이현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학교 홈페이지, 대표 홈페이지 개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추진 과정에서 우리 학교 학생들 그리고 교수님들, 직원 선생님들이 선호하는 디자인 그리고 희망하는 편의성에 중점을 두고 그 구성원들의 의견 수렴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홈페이지를 개편하기 위해서 선호도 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같이 보시죠. 저희가 이 세 가지 홈페이지 디자인 시안 후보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4월 중순에 투표를 했는데요. 727명이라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600명이 넘게 참여를 하셨는데요. 응답 결과를 보면 처음에 저희가 제시한 시안 1번을 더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셨습니다. 사용자의 편리성에 집중한 디자인이라는 컨셉인데요. 그 기타 의견으로 보면은 공지사항이나 학사활동을 잘 보이게 해주세요. 사용자별 바로가기를 제공해달라. 편리성에 집중해달라. 이런 요구들이 있어서 저희가 홈페이지 새로운 저희 디자인으로 1안을 선정하되 공지사항이 잘 보이는 안을 우리 학생들께서 2안이라고 많은 의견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공지사항은 2안에 있는 디자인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홈페이지 선호도 조사 결과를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6월 초에 새로운 홈페이지가 여러분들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홈페이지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다 학번이겠지. 이분들은 개별로 연락을.
네, 제가.